일교차가 심한 요즘, 아침에 외출할 때는 춥다가도 낮에는 금세 더워져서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참 고민이 많으시죠? 매일 아침 옷장 앞에서 이 옷, 저 옷 꺼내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요. 그래서 오늘은 변화무쌍한 날씨에도 흔들림 없이 우아하게 입을 수 있는 간절기 스타일 BEST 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시 클래식하면서도 timeless한 트렌치코트 스타일이에요. 트렌치코트는 여성들의 간절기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죠. 아침 저녁 쌀쌀할 때는 버튼을 가볍게 잠그고 허리끈으로 라인을 잡아주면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어요. 낮 동안 기온이 올라갈 때는 자연스럽게 오픈하여 살짝 걸쳐주시면 세련된 멋을 더할 수 있답니다. 특히 베이지, 크림 혹은 소프트한 그레이 톤의 트렌치코트는 어떤 이너와 매치해도 품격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해주니까 꼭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여성스러우면서 포근한 느낌을 주는 니트 가디건 스타일이에요. 가디건은 그 자체만으로도 우아하고 부드러운 인상을 주기 때문에 간절기에 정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인데요. 실크 블라우스나 하늘하늘한 원피스 위에 가볍게 걸쳐 입으면 기온이 낮아질 때도 따뜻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유지할 수 있어요. 가디건을 선택하실 땐 고급스러운 파스텔 톤이나 뉴트럴 톤을 추천드려요. 아이보리나 연베이지 컬러는 우아한 분위기를, 연한 라벤더나 민트는 여성스러움을 한층 더해줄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추천 스타일은 가볍고 슬림한 자켓과 슬랙스를 활용한 스타일링이에요. 간절기 하면 얇은 자켓이 빠질 수 없겠죠. 얇고 가벼운 소재의 자켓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기운을 가볍게 막아줄 뿐 아니라 스타일링에 따라 오피스룩부터 데일리룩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에요. 자켓과 잘 어울리는 슬랙스를 함께 매치하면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실크 스카프나 심플한 골드 주얼리로 포인트를 준다면 더욱 우아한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 또한 컬러 선택은 베이지, 그레이, 블랙 같은 베이직한 컬러로 고르시면 계절과 상관없이 언제나 세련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매일 아침 옷장 앞에서 고민 많으셨던 분들께 오늘 소개한 간절기 스타일 BEST 쓰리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랄게요. 변화무쌍한 날씨에도 언제나 우아하고 아름답게 여러분의 하루를 완성하세요.